똑같고 limit n이 수열극한에서는 여기가 무조건 무한대만 사용해요. 무한대랑 마이너스 무한대 두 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얘가 어, 이렇게 알파인데 알파가 유한이면서 유한이면서 그리고 and 값이 하나이면 그걸 확정값이라 그래요. 필기하세요. 필기. 그 필기를 빡시게 해야 돼. 유한 확정값을 가지면은 우리가 이제 수렴한다고 합니다. 즉 값을 하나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고 해요. 수렴한다는 것은 이 값이 유한이면서 하나의 값을 갖는다는 거예요. 한없이 어떠한 하나의 값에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수렴하지 않는 것을 발산한다고 하거든요. 수렴이 하지 않으면 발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발산은 유한이고 확정값이 아닌 것이야. 그러니까 드모르간을 생각해보면은 유한이 아니고 또는 확정값이 아닌 거야. 확정값이 아니고. 확정값은 값을 하나 갖는 것을 확정값이라고 합니다. 유한이 아닌 것을 무한이라 그래요. 무한. 이게 또는 확정값이 않는 것, 값을 여러 개 갖는 것을 우리가 진동이라고 합니다. 진동. 값을 두 개 이상 가질 때 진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수렴하면 수렴하는 극한의 성질을 좀 이해해 보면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수렴하면 숫자처럼 연산이 가능합니다. 수렴하면 숫자처럼 어, 연산할 수 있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숫자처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c가 이렇게 곱해져 있으면은 c로 밖으로 이렇게 튕겨내서 극한을 먼저 취한 다음에 c를 나중에 곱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변수가 n이라는 뜻이거든요. 변수가 n. n이 아닌 숫자 문자가 상수죠. 얘는 그냥 이제 상수 처리해 주는 거죠. 극한을 이해하지 않고. 두 번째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an이 이제 알파에 수렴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베타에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마이너스 bn에 대해서 얘는 물론 이제 숫자처럼 결과적으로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데 이게 limit의 분배는 수렴할 때만 분배가 가능합니다. 수렴할 때만 이쪽 분배가 가능해요. 이 limit의 분배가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 이렇게 분배가 수렴할 때만 가능하다. 세 번째, 곱셈에 대해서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bn은 이게 수렴할 때만 이렇게 분배가 가능하고 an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가능하고 이게 알파 곱하기 베타, 즉 더하기 빼기도 수렴하면은 그냥 더하기 빼기 하면 되고 곱하기도 수렴하면은 어, 곱하기 하면 되고. 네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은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베타분의 알파. 이것은 거짓입니다. 그러니까 나눗셈은 분모가 영이 되면 돼요, 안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베타분의 알파가 되려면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단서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이야기랑 이 이야기를 포함하고 있어야 그때만 참이 됩니다. 이렇게. 이 이야기가 없어서 얘는 거짓이 된 거야. 이 이야기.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단서가 있어야 나눗셈은 참이 됩니다. 유추해도 되죠?
너 필기 안 하냐? 어? 하고 있었어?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화내는 게 아니라. 노트를 준비해주세요. 노트를 준비해서. 응. 거기 앉아. 괜찮아? 괜찮아? 무한대는 결정되어 있는 무한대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부정형만 다룰 거거든요. 이거는 정해지지 않은 형태라는 거예요. 정해지지 않은 형태. 부정형이 있고 이제 결정형이 있어요. 정해진 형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한대 더하기 빼기 상수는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계산하지 않습니다. 무한대는 무한대로 내비둬요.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무한대가 됩니다. 근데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이게 영인지 무한대인지 어떤 값을 갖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쟤는 부정형으로 따로 계산하는 방법을 이해합니다. 이제 C가 양수일 때는 C 곱하기 무한대는 양의 무한대입니다. 양의 무한대. C가 음수일 때는 C 곱하기 무한대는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음의 무한대. 근데 영으로 수렴하는 값하고 무한대로 발사하는 값을 곱하면은 영이 되는지 무한대가 되는지 숫자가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영 곱하기 무한대 된 친구는 부정형으로 놓고 따로 계산하는 방법을 연구할 겁니다. 이건 치워도 되죠? 그럼 C가 양수면은 C분의 무한대는 양의 무한대고, C가 음수면은 에, C분의 무한대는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그런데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이제 무한대를 무한대로 나누면 일이 되는지 무한대가 되는지 영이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크게 이 두 가지의 계산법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얘는 이쪽으로 바꿔서 계산, 곱셈 나눗셈을 바꿔서 계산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 수학 이에서 했듯이 무한대분의 무한대의 부정형은, 그죠? 최고차식분의 최고차식의 이제 그 계수의 비로 수렴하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최고차식만 남겨. 남겨서 약분 정리해 줄 겁니다. 약분 정리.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최고차식만 남겨서 약분 정리해 줄 것이다. 그래서 이십팔 페이지에 예제 일 번을 좀 보시면, 첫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한 것분의 이 엔 플러스 일의 제곱인데, 이렇게. 어, 일부터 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면 홀수의 합이죠. 홀수의 합. 그죠? 홀수의 합. 일 하나 더하면 일, 일의 제곱이죠. 일 더하기 삼은 뭐야? 이의 제곱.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는 삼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세 개 더하면 삼의 제곱, 두 개 더하면은 이의 제곱이니까 n개 더하면 뭐야? n의 제곱. 홀수의 합은 항상 n의 제곱으로 처리할 겁니다. 얘는 전개해주면은 사 엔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일이죠. 이것을 이상한 방법으로 하지 않고 최고차식만 남기고 버려. 분모의 최고차식 남기고 버려. 남긴 다음에 뭐 한다고? 약분 정리해 줄 겁니다. 동의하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최고차식만 남겨서 약분 정리를 해줄 겁니다. 두 번째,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분의 루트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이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은 루트 n이죠. 분자도 얘만 남기고 얘는 버릴 거야, 이렇게. 얘만 남기고 얘는 버려. 그죠? 그러면 루트 n분의 이 루트 n이죠. 약분하면 얼마 돼요? 이가 되겠죠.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죠? 여기 좀 지워도 되죠?
그 다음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두 가지가 있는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첫 번째로 이제 근호를 포함하고 있으면은 근호를 포함하고 있으면 유리화를 해줍니다. 유리화. 유리화를 하고 나면 유리화하고 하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변형이 됩니다. 그럼 다시 최고차식 남겨서 약분해주면 돼요. 근호가 없는 애들이 있어요. 근호가 없으면 큰 무한대로 묶어줍니다. 큰 무한대로 묶어낸다 이렇게. 그 무한대분의 상수 타입이 나오거든요. 무한대분의 상수 타입을 영으로 바꿔주면은 정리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문제를 통해서 좀 볼게요. 여기 좀 지워도 되겠죠? 아, 저 삼십 페이지에 예제 이 번을 좀 보면은 첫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을 보면은 근호를 포함하고 있죠. 그죠? 얘도 무한대로 가고 빼기 얘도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유리화를 해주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루트 n제곱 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플러스 n이 되죠. 이렇게. 그러면 분모는 얘가 일 차식, 얘도 일 차식이죠. 얘도 일 차식이죠. 이렇게 최고차식만 남겨서 어, 정리하면은 이엔분의 마이너스 n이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동했죠? 그래서 근호를 포함한 녀석은 유리화를 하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오니까 또 최고차식만 남겨서 약분 정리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어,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의 제곱을 좀 보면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이제 에, 여기 n은 여기다 놓고 얘를 유리화를 해보면은 루트 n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n분의 일이 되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제곱을 한 다음에 대가리를 잡지 말고 대가리를 먼저 잡고 이렇게, 그러니까 최고차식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제곱을 해. 여기 최고차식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잡혔죠? 나머지를 버려. 그 다음에 제곱해. 그러면은 이 루트 n을 제곱하니까 사 엔이 되죠? 여기는 원래 n이 이렇게 있었고. 동의합니까? 제곱한 다음에 최고차식을 잡지 말고 최고차식을 잡은 다음에 제곱을 해서 약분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되죠? 자, 루트가 있는 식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어, 여기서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이 n은 양수입니다. 맞죠, 맞죠? 그러니까 루트 n 제곱은 그냥 n으로 꺼내주면 돼. 맞죠, 맞죠? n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n은 뭐예요? 음수예요. 그죠? 그럼 루트 n 제곱이 뭘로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n이 나오면 돼. 이거, 이게 재밌죠? n이 음수죠? 마이너스 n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입니다. 그냥 n은 음수고 마이너스 n이 양수인 거야. 이 경우는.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되고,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을 보면 첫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제곱 플러스 이분의 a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은 이어야 되죠. 최고차식만 남겨서 약분하면은 삼분의 a죠. 삼분의 a가 이가 돼야 되는 거죠. a는 얼마예요? 육이 되겠죠. 이렇게. 되죠? 두 번째, 누구냐? 너냐? 여자친구야? 헤어지라 그랬지. 내려와. 끈 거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사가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제 유리화를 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 얘가 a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루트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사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얘를 한번 봐야 돼. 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플러스 무한대니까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얘가 뭘로 나와야 돼? n. 그죠? 얘는 뭘로 나와야 돼? n 이렇게. 그러니까 분모가 몇 n이야? 이 엔. 분자는 최고차식이 얘죠? 어? a 마이너스 이 엔 이렇게. 되죠? 약분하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사라 그랬죠? 돼? a 마이너스 이가 팔이니까 a는 십이 되겠죠? 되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먼저 이렇게 루트, 어? 여기 an 제곱 플러스 bn 플러스 c가 이렇게 있고, 어? 마이너스 루트 pn 제곱 플러스 qn 플러스 r이 있잖아? 이게 극한을 취했는데 얘가 수렴하려면, 값을 가지려면, 하나의 값으로 한없이 가까워지려면 이게 얘랑 얘랑 똑같아야 돼. 이렇게. 네? A가 P랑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었고 여기가 일이었으니까 얘는 수렴할 수 있었던 거야. 저거 값이 다르면 발산합니다. A랑 P랑 같으면은 수렴하고 양수로서, 양수로서 A, P가 더 크면은 마이너스 쪽이 더 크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무한대고, 양수로서 P보다 A가 더 크면은 플러스 쪽이 더 크면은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둘이 같을 때만 수렴하고 다르면 풀마 무한대로 발산해요. 그러니까 삼십삼 페이지에 삼십삼 페이지에 개념 넓히기 삼 다시 삼, 삼십삼 페이지 개념 넓히기 삼 다시 삼, 그것의 일 번 문제를 보면은 n이 곱해져 있고 루트 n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육 빼기 an 플러스 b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근데 앞에 있는 이거의 계수가 일이잖아. 그러니까 a가 얼마여야 돼? 일이어야 되는 거죠. 그런, 그런 거 쓸 때 요거, 요거, 요 개념이 이해가 돼. 수렴했으니까 그 계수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지워도 되죠?
너 어디 아프냐? 너네 몇 살이냐? 너네 몇 살이야? 열아홉 살짜리가 있었어. 야, 스물아홉 살짜리 아저씨가 오면은 나이 차이 많이 나지? 이거 되게 늙은 사람이잖아. 그죠? 너네 아홉 살짜리 애, 애새끼 쳐다보면 어때? 피덩어리 한 대 치면 죽을 것 같죠? 예? 여기서 십 년 차가 커요? 작아요? 졸라 크죠? 숫자가 작으면 이 십 년 차가 크다? 졸라 크다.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해보면 구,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십억, 백억, 십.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이게 뭔 소리 하는 건가? 이 숫자 읽을 수가 없으니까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C라고 해보자. 이건 영이 있어야겠네. A의 나이랑 B의 나이랑 C의 나이가 십 년 차야. 졸라 늙었죠? 한 명만 읽어보면 얘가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 백억, 천억, 조네. 일조 사천삼백십팔억 구천백삼십사만 삼천백구 살이야. 그런 사람하고 일조 사천삼백십팔억 구천백삼십사만 삼천열아홉 삼천 삼천 삼백이네. 아무튼 여기 삼백열아홉 살인 사람하고 열 살 차이 나죠? 얘네 둘이 나이 차 심각하게 느낄까요? 왜 그래? 이게, 이게 수가 커지면은 앞에서의 커져 보이던 difference가 별로 영향이 없어. 이렇게 한 자리 늘어날 때. 삼천백구 살인 사람하고 공 왜 넣냐 이 새끼야. 그러니까 삼백십구 살, 뭐 나이가 똑같으니까 넣겠지만 이게 여기가 영이구나. 그러니까 삼백구 살인 사람하고 삼백십구 살인 사람하고 삼백이십구 살인 사람하고 삼백 년 뒤에 얘들이 야 너 열 살 차이 나니까 까불지 마 그러겠어요? 개기겠죠? 그럼 사천 살 더 먹으면? 그죠? 그렇잖아. 이 무한대가 이제 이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하나씩 몇 천억 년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시간이 흘러가면은 다 가루가 되어 없어지니까 살아있을 때 열 살 차이가 의미가 없어요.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얘가 더 많긴 많죠? 어? 얘가 A와 A보다 B가 열 살이 더 많긴 많잖아. 근데 그 차이가 이렇게 열아홉 살, 아홉 살 때보다, 그죠? 문제 없죠. 친구 먹어도 되지. 이렇게 늙었는데 뭐. 예? 우리도 곧 이렇게 친구가 됩니다. 이렇게. 예? 아니, 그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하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어? 에이엔과 비엔이 비엔이 명백히 커. 열 살이 더 크단 말이야, 얘가. 어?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한없이 커지잖아? 어? 나이를 졸라 처먹었고 막, 막 일조씩 나이를 먹었어. 일조 사천억씩. 그러면 이 둘이 처음에 보이던 이 큰 차이가, 처음에 그 보이던 큰 차이가 그냥 이렇게 비슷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요. 처음에는 명백히 다르고 얘가 더 나이가 열 살 더 많아 먹어 보이지만 이제 열 살 더 많은 게 뭐 어때? 그죠? 그래서 무한대에서는 그들이 이제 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수랑 이 수는 비슷하다는 효과가 이제 생깁니다. 응? 여기 휴대폰이 있는데 이렇게 휴대폰이 있어. 이거 전화가 되는 휴대폰이야. 응? 얘가 백만 원이 있어. 백만 원. 지금 비싸죠? 어? 백만 원인데 얘가 십만 원을 깎아줬어. 그래서 구십만 원에 주겠대. 깔끔하죠? 그죠? 근데 이 최신 휴대폰이 또 나왔어. 최신 휴대폰이 나왔어. 어? 얘는 오천억 원을 줘야 돼. 오천억 원을 줘야 돼. 비싸죠? 어? 그러니까 십만 원 깎아줄게. 티가 나요? 그죠? 똑같은 십만 원을 깎아줘도 수가 크면은 이게 상대적 영향력 때문에 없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 여기서 발생하던 difference가, 여기서 difference가 명백했거든요. 이게 차이가 크다, 다르다. 그 명백했는데 한없이 커지면은 차이가 있으나 없으나 한 그런 현상이 비슷하다, 작거나 같다, 뭐 그 정도로 숫자가 커지면 차이가 약간 희석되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이렇게.
너희들도 이제 대학 갈 때까지 나한테 못 얘기했지만 이제 대학하고 막 군대 갔다 오고 결혼하고 애 데리고 와가지고 아, 선생님 저도 애 낳았어요 막 이러면서 막 개길 거잖아. 제가 순사드릴게요 막 그럴 거잖아. 그죠? 그죠? <laughs> 그래서 이제 나이 들면 이미 희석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수렴성일 때 사용하는데 에이엔과 어, 비엔과 씨엔 사이에 등호 관계가 뭐 등호 관계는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어요. 이렇게 뭐가 있던지 상관없습니다. 그죠? 이런 관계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씨엔이 같은 값에 수렴하면 당연히 비엔도 어디로 수렴해야 돼요? 비엔도 알파에 수렴해야 되죠. 등호 관계가 생기니까. 예? 아... 그래서 삼십사 페이지에 필수 예제 사 번을 보면 첫 번째, 야 민경아! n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이엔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죠. 돼요? 등호가 지금은 없지만 무한대가 되면 등호가 생기는 거야. 근데 극한 취하면 얘가 어디로 수렴해요? 이로 수렴하죠? 얘는 어디로 수렴해요? 이로 수렴하죠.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어디로 수렴해요? 이로 수렴하는 거죠. 양끝이 이로 수렴하니까. 두 번째, 어, 삼 엔제곱 마이너스 오 엘 마이너스 일 초과 에이엔이 삼 엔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이를 만족하면, 그죠? 어, 여기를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이로 세 식을 모두 나누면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이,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이로 나누면 얘가 삼으로 수렴하죠. 얘도 어디로 수렴해요? 삼으로 수렴하죠. 그러니까 얘도 어디로 수렴해요? 삼으로 수렴하겠죠. 그죠? 이걸 샌드위치의 정리라고 한다. 여기까지 정리하고.